자, 여러분, 우마무스메 사태 관련해가지고 피해 호소인이라는 단어가 등장했죠. 이번 시간에는 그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이 기사를 보고 진짜 눈을 의심했습니다. 게임사의 막장 운영에 넌덜머리가 난 유저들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을 하는데 그걸 피해 호소인이다 라는 식으로 평가절하를 할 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에요. 마음 같아서는 이 기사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저의 영상은 이 기사를 저격하는 영상이죠. 기사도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 직접 전해드리지 않고 관련 내용 제가 따로 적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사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마무스메 유저들이 벌이는 일련의 시위와 집단 행동, 게임 내 중요한 공지를 지연하는 등 한국 우마무스메 운영이 일본에 비해 미숙하다는 등의 이유로 판교에서 마차 시위를 벌이고 각종 앱마켓의 별점 테러를 이어가고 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유저들의 결제 영수증을 모아 환불을 요구하는 집단 소송을 준비 중이다. 집단 행동을 주도하는 일부 유저는 이미 1,100만원짜리 법무법인 자문계약도 체결했다면서 밑에 이런 내용이 덧붙여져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거를 보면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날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말씀드렸습니다. 디지털 컨텐츠와 같은 청약상품은 구매 즉시 적용되거나 개봉 행위 자체를 사용으로 본다는 견해가 지배적이다. 전자상거래법이나 한국소비자원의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서도 이미 사용한 게임 아이템이나 재화는 환불이 불가능한 대상으로 엄격하게 유권 해석을 내리고 있다. 때문에 소비자로서 느낄 수 있는 불만을 표출하는 것과 이미 서비스 제공의 대가로 냈던 돈을 돌려달라는 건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다. 사회적으로나 법적으로 용인되는 범주를 넘어서 자신들의 불만을 피해라고 일방적으로 규정하는 이들이야말로 진정 피해 호소인이라고 불려야 한다. 이런 식으로 기사를 내보냈더라고요. 이거 관련해서 진짜 좀 서글프더라고요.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들과 게임을 플레이하지 않는 외부의 사람들, 그 간격의 차이가 느껴진다랄까요? 게임 플레이하는 사람이 오죽하면 환불 소송을 할까? 이거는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그 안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제대로 파악조차 하지 않고 이런 식의 기사를 낸다? 진짜 너무 서글픕니다. 특히 여기를 보면 게임 내 중요한 공지를 지연하는 등 일본에 비해 운영이 미숙하다는 등 이런 것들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키타산 블랙 관련, 그리고 게임 내에서 중요하게 취급을 받는 중요 리그 관련, 일본 서비스와 한국 서비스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런 것들은 하나도 언급이 안 되어 있고 그냥 이렇게 전체로 퉁치고 있어요. 기타 등등으로 중요한 내용이 빠진 상태로 기타 등등으로 취급했기 때문에 지금 이 기사를 쓴 기자의 머릿속에는 우마무스메라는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실제 겪은 고통 이런 거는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을 겁니다. 개봉행위 자체를 사용으로 본다. 이것만 언급했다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결함이나 하자가 없다, 이걸 전제로 하는 거거든요. 자, 우리가 핸드폰을 구매했다고 칩시다. 근데 이 핸드폰이 화면 일부분이 액정이 나가 있는 상황이다. 또는 핸드폰을 구동하는 데 있어서 일반적인 기기와 다르게 어떤 기능이 잘 안된다. 카메라 기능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개봉을 한다고 해도 당연히 환불 조치가 되고 다른 걸로 바꿔줍니다. 그런 내용은 없이 그냥 응 환불 안 돼, 그런 견해가 지배적이라고만 언급하고 있죠. 이 밑에 전자상거래법이나 한국소비자원 이거를 말하고 있는데 진짜 현실을 모른다는 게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애플 스토어 두 스토어 모두 게임 결제한 거 환불이 가능한 경우가 실제로 있습니다. 특히 애플 앱스토어 계정당 최초 한 번 거의 무적에 가까운 무조건적인 환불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구글 스토어도 흔히 말하는 3N 이런 식의 회사가 아닌 중소기업이라면 계정 무적 환불 실제로 가능한 경우가 종종 있고, 그런데 여기 그냥 사용한 게임 아이템이나 재화는 환불이 불가능하다 이런 식으로만 언급이 되어 있죠. 진짜 게임 관련, 게임 산업 관련 1도 모르는 사람이 쓴 기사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조금만 검색을 해보고 파악을 해보고 그러면 이렇지 않다는 걸 알 텐데 그런 최소한의 노력조차 하지 않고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좀 서글픈 게 유저들이 환불 소송을 할 때 실제로 환불 받을 거라고 기대하는 사람들이 과연 많을까요? 여기 이런 말이 있죠. 소비자로서 느낄 수 있는 불만을 표출하는 것. 제가 보기에 이번 유저들의 환불 소송은 소송으로 우리 유저들이 게임사의 운영에 관해서 정말 큰 불만을 느끼고 있다, 이걸 표출하는 것 같거든요. 무조건적으로 환불을 해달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만큼 분노하고 있다. 그리고 너네 환불 소송에서 우리가 질지언정 너네의 대외적인 이미지는 반드시 깎고야 말겠다. 이 사안에 대해서 정치인들이 관심을 가지고 국정감사 이런 것까지 가면 더 바랄 게 없겠다. 특히 카카오게임즈는 라이온하트 분할상장 관련 논란도 있기 때문에 이런 액션을 취함으로써 회사 측에 안 좋은 결과가 발생을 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바라고 소송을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기사를 쓴 기자는 내부에 함축되어 있는 함의 이런 거를 하나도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환불 소송, 그 환불이라는 단어 이 자체에 집중을 해서 이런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실제 유저들이 게임사들의 운영 이런 것들에 어떠한 피해를 입고 있는지 자세히 하려는 노력을 하지도 않고 유저들이 소송을 하는 행위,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여러 가지 뜻 이런 것들을 파악하려는 노력조차도 하지도 않고 이런 기사를 내고 있다? 제대로 된 기자가 맞을까요? 라는 의문이 듭니다. 머니투데이라면 그래도 나름 꽤 알려진 매체인데 그 매체에서 이런 식의 기사가 송출이 된다? 정말 서글픕니다. 마지막으로 기사에서 이렇게 평가절하를 했는데 이 기사 다음에 공지에서는 분명 뒤늦기는 하지만 키타산 블랙복귀 구제책 마련했건 정책 개선권, 게임 개선 및 보강권 이런 것들을 마련하고 있고 고위 책임자들 교체를 한다는 공지를 올리고 있죠. 진짜 이 기사가 게임을 돈 주고 소비하는 유저들을 보는 외부의 전체 시선은 아니겠지만 일부의 시선인 거는 분명한 것 같거든요. 이러니까 게임사가 게임 유저 알기를 개, 돼지로 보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는 씁쓸한 상황입니다. 게임사의 운영에 자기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을 피해 호소인, 호소인이라는 단어로 매도를 한다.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